여기 시계탑.
빛고을이라 불리는 광주. 문화예술 도시 광주에 가면 뭐가 있을까?
여기가 짝짝이. 갑시다.
광주 송정역은 서울역에서 케이티엑스 타고 두 시간 거리다. 광주역이 아닌 광주 송정역으로 향하는 이유는 광주 송정역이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가 정차하는 역이기 때문이다. 케이티엑스역에서 내리면 바로 앞에 광주 송정역 지하철역이 있다. 바로 여기다. 물론 광주 송정역 건너편에는 일구일삼 송정역 시장이 자리하고 있다. 여기서 점심을 먹고 가도 좋지만 우린 광주 도시를 기다랗게 이어주는 전철을 타고 광주 시내로 향한다. 운 좋게 참 독특한 열차칸에 올라탔다. 마치 숲속에 빠진 느낌이라고나 할까?
대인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사실 광주에서 국밥은 송정역 시장에 자리한 영명국밥이 가장 유명하지만 우린 광주 현지인이 추천해준 국밥집으로 향한다. 여긴 대인시장 영광식당. 여기 맑은 국물의 깔끔한 맛이 일품인데 무엇보다도 추천하는 이유는 사장님이 미쳤어요다. 정말로. 일 인 칠천 원 하는 국밥 두 그릇을 주문했는데 서비스로 순대를 이렇게 주신다. 배부르면 포장해서 가라는 순대. 여기 쫀득한 순대와 들깨가루 조합이 엄지척이다. 사이다까지 서비스로 주시는 사장님. 여기 순대가 생각나서 또 올 것 같다. 진짜로.
국립아시아문화전당 바로 맞은편에 전일빌딩 이사오, 그러니까 전일빌딩 이사오 금란로 이백사십오 로에 있는
게다가 이 빌딩에는 탄흔이 이백사십오 개나 발견되었다고 한다.
거를 원래 칠 층 건물이었는데 십 층으로 증축한 금란로 가장 큰 건물이었던 전일빌딩 이사오. 오, 이렇게 하니까 더 예쁘다. 나 구 층, 아, 구 층에 갔다가 전일마루 옥상. 총알이, 아, 이게 총알을 의미한 거였어. 아.
헬기에서 전일빌딩 이사호를 향해 총을 쐈다는 것은 군 당국이 시민을 향해 사격을 했다는 것을 의미한다.
오빠, 여기 밑에 바닥에.
얼마나 끔찍한 일인가.
아, 숫자를 팔십일, 칠십구.
저기서 때렸네. 응. 이 층에다 때렸네. 그지?
어.
이렇게 증거가 남아있다.
와, 여긴 진짜 많다. 올라갈 수 있나? 아, 올라갈 수 있네.
십 층. 와, 오늘 날씨 오른쪽은 흐림, 왼쪽은 맑음. 여기가 전일마루.
맞은편에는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이 보인다.
사직구장, 아니 사직공원. 저기가 전망대 사직공원.
이젠 양림동 역사문화마을로 가보자. 전일빌딩에서 뒹굴동굴까지는 걸어서 십사 분이다.
이제 배트맨, 박쥐, 박쥐 또 있어. 아, 이게 끝이야.
그리 길지 않은 동굴이다.
똑같네. 그냥 있는 거, 그지?
응. 박쥐.
뒹굴동굴에서 펭귄마을까지는 걸어서 십 분 거리다.
십 미터 더 가면 최승려 고택이 나옵니다. 바로 여기. 문이 닫혀 있어. 갈 수 있나?
그 사이에 최승려 고택과 이장우 가옥이 자리하고 있다.
저게 뭔데? 너무 예쁘다. 여기 사진 찍어주면 안 돼?
어디?
공휴일에는, 공휴일에는 문을 안 열어서.
올라가서
어.
와.
<laughs> 보여? 여기가 시작점입니다. 여기서 안으로 쭉 가면 메인 거리가 나옵니다. 벽시계 꼭! 이건 누군데 오빠?
오빠가 알겠다.
비티에스인데 누구지? 호석?
호석? 제이홉?
아, 제이홉! 참말로 거시기 해울러.
거시기 해불.
고양이. 온다 온다. 옛날 우리 집에 있었는데 이런 거. 나 여기
젊은이들이 떠난 자리에 어르신들만 남았고 펭귄마을은 무릎이 불편한 어르신들의 걸음걸이가 뒤뚱뒤뚱 펭귄을 닮았다고 해서 지어진 이름이다.
이게 포토존. 어. 거기 갔다가 그럼 전일빌딩 가는 거다.
펭귄마을은 골목골목 볼거리가 많다.
전일빌딩은 좀 가야 한다.
펭귄마을에서 우일선 선교사 사택까지 걸어서 십이 분 정도 걸린다.
저거 일 층에 저 건물 봐봐.
가는 길에 이렇게 건물 구경하는 재미가 있다.
이 카페도 예뻐. 선교사, 선교사 묘역. 아, 우일선 선교사 사택. 아까는 나무 창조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호랑가시나무 언덕. 언덕?
우일선 선교사 사택은 광주에 현존하는 서양식 주택 건물로는 가장 오래된 건물이다. 풍성한 숲으로 이루어진 어여쁜 언덕에 자리하고 있다. 봄에 오면 더 좋을 것 같은 언덕.
여기는 사직공원 사직전망대.
하지만 문이 닫혀 있었다. 청춘발산마을은 문화정당역에서 버스로 삼십이 분 거리에 자리하고 있다. 청춘발산마을은 양림동에서 조금 떨어진 양동에 자리하고 있다. 육이오 피난민들이 모여 살던 언덕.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인근 방직공장 여공들이 모여 살던 마을이다. 현재는 벽화마을로 탈바꿈한 청춘발산마을. 방치되었던 빈집에는 젊은 청년들이 사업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었다. 여전히 누군가는 꿈을 꾸고 살아가는 공간.
고객께서는 마지막 매장 또는 열차 내 자판기에서 마스크를 구입, 착용 후 열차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광주 여행 끝!
고맙습니다.